어, 태인아. 응구, 응구 잘 잤어 우리 아들. 아빠 꿈 꿨어? 엄마는? 어야, 그래 태인아 일로와. 아이고, 어이구 예뻐. 태인아, 아빠는 맘마를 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울지 마. 응? 그래, 엄마 말 잘 듣자. 그래, 아빠도 밥 얻어 먹고 사니까. 어이구 좋아. 응. 어, 어, 비행기 재밌어 태인아? 아기 이제 공갈젖꼭지라고 불리는 건데 만든 사람은 진짜 노벨상을 줘야 된다. 내 삶에 여유를 주었다. 지금은 가을이다. 나는 산풍경을 좋아한다. 최고의 계절이다. 근데 나는 갈 수 없다. 왜냐하면 젖병을 씻어야 된다. 애기 빨래는 매일같이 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에 남았을 때는 피존을 넣어줘야 되나? 그래서 맨날 꺼줘야 된다. 젖꼭지는 뜨거워요. 억수로 뜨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손을 넣었다간 큰일 납니다. 집게 집게로. 남자들 낚시 좋아하잖아요. 한 마리 건져보자. 그리고 코드는 항상 빼둬요. 왜 빼야 되는지 아시죠? 마누라가 시키니까. 그 다음 임무는 일이 생각보다 늘었어요. 원래 일시정지까지가 나의 임무였는데 냉수를 추가하고 마치 게임기처럼 생겼죠? 섬유유연제를 넣으래요. 이게 바로 아기들을 위한 섬유유연제예요. 억수로 비싼 거예요. 피존 쓰면 될 텐데. 어이구, 애기 빨래가 많이 나오네. 아, 정말 행복하다. 애기 옷이 빨래가 정말 많네요. 매일같이 저렇게 한 트럭을 해줘야 됩니다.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정말 행복해요. 와, 와, 진짜 가을이네, 가을. 색깔이 어째 저렇지? 한번 보실래요? 색깔은 가을도 이쁜데 아기 옷 색깔이 더 이쁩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의 옷. 적당히 하고 빨래 걷어야 돼요. 마누라가 열받기 전에. 빨래를 걷고 나오면 식사 중이시네요. 이걸 주먹고기라고 부르더라고요. 사장님, 고기 맛있습니까? 무슨 맛입니까? 예? 말씀해보세요. 한마디 해보세요. 딱 한마디만. 예? <laughs> 청소는 바닥이 아주 깨끗할 정도로 합니다. <laughs> 이건 빨래입니다, 빨래. 이건 아 침대입니다. 고이 접어서 보관해야 돼요. 애기 빨래가 너무 많아가지고 베란다가 부족해서 지금 이 뼈대는 모기장 텐트거든요. 그걸 이걸 이용해서 애들 빨래를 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청소의 달인입니다. 결코 보여주기식이 아닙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게 있어요. 이 버튼을 눌리잖아요. 봐보세요. 이 총 같은 이, 이거를 땡기면 총알이 나가는 게 아니고 물이 나와요. 여기 물통이 있거든요.
물이 나와서 바닥을 아주 깨끗하게 닦을 수 있어요. 육천 원인가? 오천 원인가? 저는 정말 청소를 열심히 합니다. 왜냐고요? 와이프가 시키니까요. 시키는 것만 잘해도 욕 안 들어먹어요. 네. <laughs>
어서 지가 이래 이래 타고 있다요.
아버님!
태인아 재밌냐? 첨단 제품입니다. 자동으로 저렇게 왔다 갔다 해서 애기를 안정시켜줘서 엄마들은 편안하게 영상통화도 하고 이제 엄마만의 취미를 가질 수 있어요. 저런 걸 만들어주신, 저런 걸 개발하고 돈을 버는 사람이 대단하지만 정말 감사한 거예요. 돈을 들여서 우리가 사지만 저런 걸로 인해서 우리가 삶을 편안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이런 주무시니까 헬스장을 끊었어요. 왜 끊었냐면 체력이 너무 딸려요. 육아를 하는데 제가 몸이 약한가? 체력이 안 좋나? 그래서 하여튼 제가 응급실을 두 번 갔거든요. 이제 밤에 잠을 못 자가지고 애기가 우니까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헬스장을 끊었어요. 하여튼 남자들은 운동을 해야 돼요. 술, 담배 이런 거 많이 하지 마시고 체력을 길러야 가족을 지키겠죠. 와이프는 저보고 칠십 대까지 일을 해라니까 운동을 해야 돼요. 다시 육아하자. 아들 어딨어? 아빠 왔다. 태인아 얼굴 한번 보자. 아빠 헬스 갔다 왔으니까 인사해. 누워서 인사하지 말고 일어나서 이랬지. 저는 털음의 달인이에요. 영유아 계시고요. 털음할 때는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뭐냐면 알려드립니다. 태인아 뭐였어? 어, 면도, 면도를 꼭 하시고, 그 이유는 이뻐서 이렇게 비비거든요. 따가우면 애가 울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돼요. 두 번째는 털음을 할 때까지만 등을 두드려 주세요. 그럼 돼요. 마누라가 잘 때는 대충 하고 재우면 돼요. 태인아, 털음 한 번만 해봐. 유튜브 각 좀 나와보게. 이렇게 애가 울 때는 카메라를 바로 꺼요. 와이프가 열받거든요.
임태인 엄마 맘마 사올게.
와이프가 엄청난 걸 샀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만든 사람한테 노벨상을 줘야 돼요. 어? 알았어. 요건데 요거 하는 법을 제가 보여드려요. 태인아 한번 찍어보자 한답니다. 애기가 한다고 의사표현을 했기 때문에 한번 찍어볼게요. 메이커가 뭐야 이거? 보면은 베이비뵨 알을 좀 앉혀요. 요래 자세를 잡아줘요. 촥, 촥. 요런 띠가 있는데 띠를 내가 먼저 입어요. 학교 갈 때 가방 같은데. 자, 간다. 태인아 먼저 이 끈을 늘려주고 밑에를 먼저 채워주고 그 다음 요를 끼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요래 끼워주면 다 된 거야. 갑니다. 자유로. 아, 빠밤 빰 빰 빠밤. 이렇게 되면 제 손이 자유롭잖아요. 이제 이렇게 손이 자유로울 때는 날씨도 좋고 오늘 사진이나 찍으러 가야겠네. 요렇게 요렇게요. 손이 자유로우니까 애를 이래 안고 들고 외출, 사진도 이래 막 찍는 거예요. 바바바바바바바. 아기띠 만든 사람 진짜 대단합니다. 유튜브 하면 내가 구독해줄게요. 누군지 몰라도. 육아는 아이템으로 하는 게 맞아요. 마누라가 왜 자꾸 택배를 자꾸 시키나 했는데 이거 하나는 마음에 드네요. 우리 아들 왜 울어? 태인아, 어이구 냄새 맡아보자. 애기도 암내가 나네. 목욕하러 가자 애기야. 아우 냄새. 아이고 아빠야 있네. 우리 태인이는 목욕을 너무 하고 싶어하는 자세입니다. 아이고 우리 똥돼지. 염소 소리가 나 우리 태인이. 가자 가자 가자.
비비큐. 냄새. Come on, come on. 육아에 지친 나에게 선물을 해준 와이프. 치킨, 치킨, 치킨. 나는 치킨을 먹고 있지만 와이프는 미역국을. 나 혼자 이렇게 치킨을 먹어서 미안하지만 와이프는 미역국을, 미역국을 혼자 먹고 있어요. 괜히 먹었어요. 오늘 살 빼려고 헬스를 끊었는데 치킨을 혼자서 박살을 냈어요, 그냥.